이번에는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사람들, 특히 이제 그동안 단기로 등록한 분들하고 그 다음에 장기로 등록한 아파트들은 지금 계속 해가 지날수록 자동 말소가 되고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의무임대기간이 경과되기 전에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자진 말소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자진 말소 또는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이 있었을 때 빠짐없이 종부세 합산배제 제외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된 임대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제외신고고 적용 대상자는 말소된 임대주택 보유자입니다. 먼저 자진말소가 뭔지 자동말소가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2020년 8월 17일 날 민간임대주택법이 개정되면서 이제 새롭게 들어온 제도인데, 자진말소, 자동말소, 즉 단기로 등록한 모든 주택하고 장기로 등록한 아파트에 한해서 적용이 됩니다. 자진말소는 뭐냐면 의무임대기간이 경과되기 전에 주택임대사업자가 자발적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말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누가 피해를 보죠? 임차인들이 피해를 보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진말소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임차인의 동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자진말소는 의무임대기간이 경과되기 전에 주택임대사업자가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말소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게 되면 과태료 없습니까? 과태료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세제 혜택 못 받는 거 아닙니까? 세제 혜택을 적용받기 위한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떤 못 받는 건 아니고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세제 혜택도 그대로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엔 자동 말소 한번 볼게요. 자동 말소는 의무임대기간이 경과되면 누가? 지방자치단체장이 자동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말소시키는 겁니다. 그럼 말소 시기는 언제죠? 당연히 의무임대기간이 경과된 후에. 누가 말소를 하죠? 지방자치단체장이. 당연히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한 걸로 보기 때문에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자진말소, 자동말소 대상이 되는 임대주택은 어떤 주택입니까? 단기로 등록한 모든 주택. 옛날에 매입임대주택 5년짜리, 그 다음에 단기임대주택 4년짜리가 여기에 해당되고, 또 장기로 등록한 아파트 8년짜리 또는 10년짜리 중에서 아파트에 등록된 것은 이 자진말소, 자동말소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진말소, 자동말소가 됐을 때 종부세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주택을 두 채 갖고 있었어요. 하나가 임대주택이었습니다.
아직 의무임대기한이 남아있다고 보고 요건 충족됐다고 보면은 그동안에는 얘가 자동 말소되기 전에는 어떻게 되죠? 두 개 종부세를 합하는데 이 임대주택은 합산 배제가 되기 때문에 이 거주주택에 대해서만 종부세가 부과가 되겠네요. 근데 내가 여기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공제금액이 12억 원이 적용돼서 궁극적으로 A주택, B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2024년 4월 10일 날 이 비임대주택이 자동 말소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2024년 과세 기준일, 즉 6월 1일 맞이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죠? 6월 1일 현재는 이 임대주택은 합산배제 요건을 충족한 임대주택이 더 이상 아니죠. 얘는 일반주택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A주택하고 B주택의 주택 공시가격을 합해가지고 종부세가 부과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합산배제 신고를 하라는 겁니까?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요건을 충족했을 때도 납세자가 알아서 배제 신고를 한 것처럼 배제에서 제외됐으면 그 제외 신고를 납세자로 하여금 하라라는 겁니다. 정부 부과세목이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일일이 그거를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납세자로 하여금 자진 신고 제도를 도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산배제 제외 신고는 과세 기준일 이전에 자진 말소 또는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과세 기준일 현재 계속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이 합산배제 더 이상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 똑같이 9월 말일까지 하면 됩니다. 똑같이 서면 신고를 하면 되던 거고 전자신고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내가 더 이상 이제 자동 말소 됐는데 합산배제 제외 신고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추징 당하겠죠. 보통 세무서에서 1년 또는 2년, 3년 사이로 사후관리를 통해 가지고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감받은 종합부동산세가 추징됩니다. 이때 그러면 가산세 적용됩니까? 이렇게 자진말소, 자동말소로 인해 가지고 합산 배제에서 제외된다라고 했는데 그 신고를 안 했다 할지라도 결론 가산세 부과는 없다. 그럼 가만히 내비뒀다가 나중에 세무서에서 부과되면 그때 내도 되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은 한참 있다가 목돈이 이렇게 부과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여유가 되면은 그때그때마다 합산배제 제외 신고를 해가지고 종부세를 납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합산배제 제외 신고는 언제 해야 됩니까? 6월 1일을 갖고 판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6월 1일 이전에 자진말소나 자동말소를 했다. 그러면 6월 1일 시점 기준으로서는 얘는 더 이상 임대주택이 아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해야 되는 거고, 이번 9월 말까지 해야 되는 거고, 만약 올해 2024년 6월 1일 이후에 자진말소 또는 자동말소가 됐습니다. 그럼 올해 6월 1일 기준으로는 그때까지는 아직까지는 합산 제외, 합산 배제 임대주택이었겠네요. 그러면 올해는 그냥 합산 배제를 받으면 되는 거고, 내년 합산 배제 제외 신고 기간 9월 말에 그때 합산 배제 제외 신고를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서식이 임대주택 합산배제 신고서하고 동일한 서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달라지는 거는 이 동그라미 1번 신고 구분란에 아까 임대주택 합산배제 신고할 때는 추가라는 걸 기재를 했는데 여기는 제외로 표시해가지고 이 합산배제 신고서를 제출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clears throat> 올해 6월 1일 이전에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갖고 있다, 아니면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자진 말소를 했다라고 하면은 9월 말까지 합산배제 제외 신고를 해서 종부세가 부과되도록 하는 게 낫다. 물론 나중에 세무서에서 부과되더라도 가산세 부담은 없는데 생각지도 않게 목돈이 한꺼번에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제때 신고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